음, <clears throat> 아무래도 어, 저의 영향이 가장 크다고 생각이 돼요. 어, 원래 좀 더 일찍 개봉을 어, 예정을 했었는데 어, 여러 가지 어, 분위기와 상황 때문에 어, 이제 여러분들 앞에서 선보이게 됐어요. 근데 음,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먼저 이제 저희 배우나 감독님 그리고 이 영화 관계자분들께 너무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요. 어, 하지만 음, 영화를 이제 개봉을 하고 또 홍보를 하고 배급을 하는 쪽에서는 가장 좋은 시점이 아닌가라는 생각으로 그 시점을 선택을 한 것 같아요. 굉장히 좋은 한국 영화들이 또 나오고 또 외화도 굉장히 음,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고 관심을 받는 외화들이 나오지만 어, 다른 영화들 또한 시대극이 사극은 아니지만 시대극이고 또 하나는 현대극이고 또 저희 영화는 어, 무협 사극이고 어, 여러 가지의 다양한 영화들을 어, 관객들에게 어, 선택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어, 상황을 제공할 수 있다는 부분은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어, 또 재미있는 상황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.
네, 감사합니다. 오늘 그 마이크가 이병헌 씨한테만 가면 다큐멘터리 분위기입니다. 예, 그만큼 진솔한 모습, 그리고 오늘 예, 진심의 한마디 한마디를 해주고 계십니다. 전도연 씨. 네.
네, 개봉 시기는 물론 뭐 원하는 시기가 있고 그렇지 않은 피해가는 시기가 있는데 어느 때 했어도 사실은 좋은 영화들, 큰 영화들이 많기 때문에 아, 영화들 간의 경쟁은 뭐 어느 시기에 가도 피할 수 없는 것 같아요. 근데 물론 좋은 영화들, 큰 영화들이 지금 많기는 하지만 저희 협녀라는 영화가 무협이기도 하고 어, 나름 경쟁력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<laughs>
네, 감사합니다. 김고은 씨. 사실 이런 얘기는 뒤로 갈수록 불리해요. 앞에서 다 좋은 얘기 하셨기 때문에 김고은 씨.
어, 저, <clears throat> 저는 사실 뭐, 이렇게 한 번도 이렇게 지- 네 번째 작품 개봉하는데 세 번은 마블과 붙었고요. 이번에는 또 네, 대작과 붙고 있기 때문에 이게 음, 다 그런 줄 알, 알았는데.
계속 대작과, 예.
<laughs>
지금까지 경험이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개봉할 때는 대작과 붙는 거다. 네.
네.
어, 대범한데요. 우리 막내가 가장, 예. 그, 감독님은 그 말씀을 해주세요. 지금 대작들, 굉장한 대작들이 많은데, 협녀만큼, 이거는 차별화다.
이건 자신 있다.
그 명불허전이라는 말이 있죠. 이 세 분들 그, 그 말에 되게 잘 어울리시는 분들이에요. 저희 영화는 이 세 분들의 연기 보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재밌으실 거예요. 저는 그거는 확신합니다.
네. 명불허전입니다, 여러분. 자, 질문이 만약에 또 없으시면 이제 마무리를 하고요.